오케이, 2과 유닛 2 부정문에 대해서 오늘 한번 공부를 해볼게요. 자, 부정문은 말이 좀 어렵죠? 그래서 흔히 쉽게 생각하면 문장에 not이라는 의미를 넣어서 그 문장의 반대의 의미를 만드는 거예요. 예를 들면 I am from 한국에서 왔다. I am from Korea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나는 한국에서 오지 않았다라고 하면 이 자리에 반대말을 만들면 am 다음에 여기다가 not을 써주면 되겠죠. 자, 그렇게 해서 not을 쓰고 만약에 I was 뭐 또 하나 또 예문을 만들어 보면 과거로 만들어 볼게요. I was a student. 나는 학생이다가 아니라 나는 이 경우엔 학생이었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반대말을 만들어 주자면 나는 학생이 아니었다라고 하면 여기에 I was not a student. 이런 식으로 비동사 다음에 not을 써주면 된다 라는 거였어요. 자, 그래서 이 비동사의 종류에는 뭐가 있었지? 우리 기억나죠? Am, are, is. 요 세 개 비동사 다음에 not을 사용을 해주면 된다라는 거였어요. 자, 두 번째 포인트는 뭐였냐면 얘를 지우고 얘기를 할게요. 얘를 지우면 두 번째는 예를 들어서 일반 동사의 부정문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일반 동사. 예를 들어서 일반 동사의 이 알다라는 단어 알죠? 자, 그러면 나는 너를 안다 해볼까? I know you 이거잖아요. 그러면 나는 너를 모른다 라고 했을 때 반대 부정을 만들어 보면 어떻게 할까? 그때 선생님이 not의 도움을 받아야 된다라고 했지만 이 일반 동사일 경우에는 부정문을 만들 때는 하나의 도움을 더 받아야 된다 그랬어요. 뭐의 도움? do의 도움을 받아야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I do not know you 이렇게 문장이 바뀌어지고 do not을 줄여서 발음을 어떻게 한다? 또 쓰는 것도 이렇게 don't 라고 사용을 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do not 해도 되고 don't 해도 되겠죠. 예를 들면 he knows me. 자, 3인칭 단수기 때문에 s를 붙였어요. 그러면 반대의 뜻으로 그는 나를 모른다 하면 he do not know me 이렇게 되면 안 되는 이유가 여기 he가 3인칭 단수기 때문에 이 do도 es가 붙어서 3인칭 단수로 변화를 해줘서 he does not know me 이렇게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does not을 줄여서 뭐라고 썼다? doesn't라고 할 수가 있다라는 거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었어요. 자, 하나만 더 해보면 자, know의 과거는 뭐였을까? Know의 과거는 knew, 알았다라는 단어잖아요. 그러면 I knew, 나는 알고 있다가 아니라 나는 알고 있었다잖아. 자, 이것을 모른다라고 반대의 뜻으로 만들어 보면 자, do not의 도움을 받으라고 했었어요. 그쵸? 그러면 I do not know you 인데 얘가 과거 시제잖아. 그러면 얘도 과거 시제로 변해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do의 과거는 did니까. 그래서 I did not know you. 이 did not을 줄여서 뭐라고 얘기한다? Didn't. 이렇게 하면 된다라는 거죠. 자, 이게 개념이었고요. 자, 하나 더 가보면 이번에는 진행형에 대한 부정을 한번 해보자. 진행형. 예를 들면 나는 간다 이거잖아요. 그런데 나는 가는 중이다 라는 현재 진행을 만들고 싶으면 비동사인 am을 써주고 여기에 ing형을 써주라 라고 했었어요. 그래서 I am going이 되게 되잖아요. 그러면 얘 반대말은 나는 가고 있지 않다, 안 가고 있는 중이다 라고 하면 not을 써주면 되는 거예요. 여기다가 이렇게 I am not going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얘를 한번 지워보고요. 지워보고 다시 한번 이번엔 과거로 한번 해볼게요. 과거로 한번 해보면 예를 들어서 I was going. 이거는 무슨 뜻일까? 나는 예전에 가고 있었다라는 과거의 진행이에요. 과거의 진행이다라는 거였어요. 그러면 나는 가고 있는 중이었어, 예전에. 그러면 반대말 I was not going. 나는 가고 있지 않고 있었다라는 거였었어요. 자, 그래서 이 비동사의 종류에는 are 있고 is가 있고 뭐 이런 거였잖아요. 여기다가 일반 동사에다가 ing를 붙이고 그 다음에 am과 is의 과거형인 was를 사용할 수도 있고 또 are의 과거인 were를 사용할 수도 있다. 이렇게 했었어요.
자, 그래서 교재 본문을 보게 되면 부정문이 나오죠. 여러분들한테 방금 am not, was not, do not, did not, am not, was not ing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하고 설명을 한번 쭉 같이 한번 풀이를 해봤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 쭉 나오는데 이것들은 수업 시간에 또 추가적으로 하도록 하고요. 일단 개념 설명을 이해를 하시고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